여원아, 여기 어디야?
응? 야시장.
아니, 이게 진짜 찐 야시장 아니야?
우선은 다른 언어가 안 보여.
진짜 다 대만어만 보인다.
어. 그리고 오히려 뭔가 좀 쾌적한 느낌인데?
어. 오.
아이스크림.
저거? 아, 이거 아이스크림이구나.
연이 이거 먹고 싶어?
응.
어떤 거? 무슨 맛?
이거 무슨 맛이야?
포도맛 맞는 것 같아.
어, 포도?
어.
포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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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这个一个
포도 할래.
젤리네?
젤리. 연아 젤리인데 괜찮아?
아,
아, 谢谢. 어때?
맛있어.
맛있어?
진짜 아이스크림 같다.
연이 야시장 웃고 오자마자 이렇게 맛있는 걸 먹네?
뺏어 먹고 싶네. 아까 너무 맛있게 먹어가지고.
그러면 사서 먹어.
아, 너니 원래 젤리 안 좋아하잖아.
이 젤리는 그런데 진짜 맛있어.
아, 그래? 아빠 한 입만. 아빠 끝에만 살짝. 음, 젤리가 좀 쫄깃쫄깃하다.
어, 그래.
약간 수제 젤리인가?
어, 어.
맛집.
맛집, 완전 맛집이야?
완전 맛집. 응. 와! 연이 한번 저거 해보고 싶은데. 공 던지는 거 같은데?
연아, 이거 던지고 나면 물고기를 주는 건가 봐. 근데 우리 이거 물고기를 한국 못 갖고 가잖아.
엄마, 그냥 구경만 좀 하고 가자.
아, 구경 좀 잠깐 하자.
응.
그리고,
어, 이거 뭐야? 자라야? 아기 자라야?
어, 잘한 것 같아.
코 좀 볼게. 자라는 코가 돼지 코 같고, 그냥 거북이는 코가 그냥 좀 같아. 짤시엔.
아, 잘게.
한번 저거 해볼래. 저렇게 맞추는 건가 봐. 저렇게 움직이는 걸.
연아, 저거 보고 따라할 수 있겠어?
응.
오! 집중! 옳지!
오, 오,
오!
오. 아, 지금 여보가 조수인 거야?
어허.
여기서 나오는 소리가 여보 집중 안 할래? 이러는 것 같아. 집중 안 할래?
아빠 집중 안 할래? 공 열심히 넣어야지.
아, 집중 안 할래? 맞지?
어.
아빠 집중 안 할래?
여원이 집중 안 할래?
아니, 오늘 집중하고 있거든.
여원아 끝났어.
연이 잘했어. 연이 완전 명사수였어.
재밌어.
또 다른 게임 하러 가자.
연이 진짜 잘하지 않아?
연이 진짜 잘했어, 근데.
연이는 저거 총.
어떤 거? 총 한다고? 그죠?
어, 장수풍뎅이 멋져.
장수풍뎅이가 갖고 싶은 거야?
응.
이거 말고 장수풍뎅이를 받고 싶대요.
아, 그, 그, 이게 더 싼 거네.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这边再挑一个，
오케이.
아, 아,
아, 아,
这边再选一个，看妹妹选。
아.
没关系.没关系,没关系, 没关 系.
백가시, 백가시.
给妹妹。谢谢，谢谢。
아,
谢谢。
연이 결국에는 두 개를 받았어?
응.
저게 더 저렴한 거였네.
아, 그런가 봐.
왜 이렇게 우리? 연이 낚시할래.
연이 오늘 게임하러 작정했네, 오늘. <laughs> 연이 가지고 가서 앉고 싶은데 가서 앉아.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연이 지금 세월을 낚는 중입니다.
사고 낚았네?
아빠 가지 잡아줄까?
응.
줘봐.
대왕가재.
알았어. 아빠 잡아줄게.
노란색 저 대왕가재.
아빠 바로 잡지.
뭐야, 아빠 뭐해? <laughs> 아빠 뭐해?
안 붙는데?
아빠 뭐해? 오! 오, 아빠 고급 기술을 썼는데?
자, 봤지?
아고. 아빠 아고 잡아줘.
아빠 찬스야 또? 아빠 되지. 악어만 잡으면 돼?
응.
아, 알았어, 악어.
저게 뭐야 도대체?
고기.
안 돼, 가지마.
핑크만 못.
잡았어, 아무튼.
이게 뭐야 도대체?
<laughs> 아빠 뭐 다 잡아줄게.
그래도 대왕가재 잡았어.
다, 다 잡아줄게.
여기 좀 난이도가 있네.
아빠처럼.
어. 예.
你好.
자, 이, 얼, 산,
어떻게 우리 준비한 게 없는데 장난감이라도 다시 꺼내서.
가진 게 없.
<laughs> 연아, 연이 장난감 꺼내서 애기 하나 줄까?
돈,
응, 이거.
이거! 네, 네.
那没关系，不用
저 메카시. <laughs> UN 어 gift.
谢谢，谢谢，可爱，谢谢。拜拜。
아니, <laughs> 선물, 선물을 사가지고 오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다 땀이 안 났는데 갑자기 막 땀이 주룩주룩 나. 한 시간 남았네, 야시장.
10시까지인가 10시 반까지인가 그렇잖아. 여기가 다 발전기가 돌아가고 해서 계속 엔진 도는 소리 같은 게 들리잖아.
이제 진짜 꽉 찼어.
자, 이제 그럼 끝.
풀어주자. 일단 먼저 궁금어 그리고 가재 그리고 엄청 힘들게 잡았던 대왕자 가재 이제 끝.
이제
됐어. 이게 뭐야?
엔?
뭐야?
근데 연이 진짜 대단하지 않아?
그냥 웃긴데?
너무 집에 안 갈래?
예.
이제 손을 넣자.
아! 어, 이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이거 뽑기 같은 거인 것 같아.
이거 여기 안에 손 넣어서 가져가는 것 같은데?
어. 해보고 싶어?
응.
알았어.
하나는 괴물이 안 나오는데 세 번 하면 괴물이 나올 수도 있어. 세 번 중에 한 번은.
아, 한 번 할래.
뭐라는 거야? 그럼 세 번 하면 되지 왜 그래?
장난이야. 근데
벌레도 없어?
벌레도 없어요. 나 아빠 장난친 거야.
벌레가 아니야. 괴물이야.
이거.
해봐.
뭐야? 어? 뭐야? 오, 연이 절도 있는데? 어, 뭐야, 그거는? 어?
어, 이건 뭐야?
꽝이야? 응? 아, 풍선 같은 거구나.
어.
우와.
짜이치에.
아, 연이 이거, 이거 갖고 싶었어?
아니?
이거는 엄마도 몰랐다. 이런 게 나올 줄은. <laughs> 짐이 점점 많아지는데.
근데 되게 여원이 운 좋지 않아?
여운이 운 좋지.
는 다,
엄마는 새 폰을 샀습니다. 엄마는 귀멸의 칼날을 좋아합니다. 아빠보다 더 좋아합니다.
아니, 어떻게 대만에 와서 필름이 두 번이나 깨지냐고.
여기 보면 거의 다 유리로 된 거 써.
어.
응.
아니, 진짜 대만은 다 유리로 된 거 쓰니까.
어.
너무 잘 깨져가지고.
어.
你好. 어디 알고 계신 듯.
你好.
你好.
一二三.
再见.
엄마, 우리 저거 하자, 또.
이제 게임 그만. 우리 다른 지역 가서 야시장 또 갈 수 있어. 알았지?
딱 저것만 하고.
뭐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거 여기 넣는가 보다. 아, 맞네. 이제 해. 더 세게. 더, 더 세게. 또, 또 눌러, 여원아. 아, 이거 왜 안 되지? 응? 탈락.
我有了。
오.
再见。
연이 힘들지?
이제 그만 좀 하자! 그만하고 싶어.
힘들지?
응.
종료?
종류, 이거.
아, 그거야?
빨간색.
알았어, 빨간색.
그리고 도화 것도.
하나만 해야 돼, 여원아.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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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아 하나 더 골라도 된대.
One more, one more.
谢谢你.
谢谢.
오늘 진짜 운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그러게?
여원아, 저기 오빠 언니가 여원이 알고 있대.
그래?
一二三啊！귀여워。一二三，可爱。
감사합니다.
感谢你.
바이바이. 바이바이.
아, 근데 뭔가 재밌다, 이 야시장.
너니 오늘 어땠어?
재밌었어.
아, 그래?
응.
약간 풍경 자체가 여기가 좀 신기하네. 여유가 없었는데 되게 여유가 있다, 여기는.
今天也很开心.
今天也很开心.
오늘도 즐거웠다. 뜨거워.
오늘도 즐거웠다. 안녕.
안녕.